어. 이렇게 딱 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치즈, 여기 이제 sugar and peanuts and sesame and three kinds of all mix is yummy.
어.
예.
땅콩 뭐 어? 여러 가지 설탕.
예. 그런 거를 혼합해서 넣었다 이런 뜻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와서 물어봐요. Inside 안에가 뭐 들어있느냐?
어.
그러면 얘기를 하죠. Inside is sugar and peanuts and sesame and little cheese and, and three kinds of all mix.
<laughs> 발음 좋고. 아, 근데
예.
그 쟤 가르쳐주면 노하우를 가르쳐주면 안 되잖아.
아니요, 어떻게 섞는지를 모르니까 노하우가 그런 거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데 반죽이 안 되는 거야.
음.
반죽에
예, 반죽 기술이 없는 거예요.
어, 반죽에 노하우가 있어요?
아이, 그러면요, 반죽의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.
그건 안 가르쳐줘요? 반죽은?
나도 십 분 쳐다보고 백만 원 주고 배운 사람이요. 어, 그냥 가르쳐 주냐고 그거를. 아니지. 근데 말로만 해가지고 레시피를 해가, 해가, 해준다고 해서 아느냐? 몰라요. 직접 와서 하는 걸 봐야 돼. 물량, 질량. 예. 예, 조금만 틀려도 어떻게 되느냐? 문제가 발생을 해.
순서, 순서도 중요해요? 순서, 넣는 순서?
아, 그거 당연하죠. 그, 그, 뭐, 그, 금방 되는 게 아니고요. 어, 여러 가지 이제 준비 과정이 있어요. 뭐 뭐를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딱 준비를 해 가지고 순서에 의해서 넣어야 손으로 반죽이 되는 거지, 아니면 기계로 해야 되잖아. 그런 차이가 있어요.
실례지만 하루에 얼마씩 팔아요?
하루에 어, 평일날에는 한 사십에서 사십오, 그 다음 주말에는 오십에서 육십,
어. 아.
어, 대략 그 이십오에서 삼십 수입이.
아, 더 남지 않아요?
주, 주말에는 사십에서 사십오 그렇게 치는 거예요.
어.
더 남다니요. 이거 계속 판매량의 칠십 퍼센트면 딱 맞는 거예요. 이거 뭐 별로가 아니고 칠십 퍼센트라니까.
이거, 이거 원가 별로 안 들잖아요. 어.
칠십 퍼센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인건비가 중요해요. 이게 아침서부터 이걸 마련하기 위해서 아침 여덟 시 반에 일어나면,
음.
멀었어요, 사장님?
아니, 다 됐어요 이제. 일어나면은 한참 한 두 시간 동안 고생해 가지고 네, 오토바이에다가 싣고 그러고 와요, 반죽을.
어.
그렇게 해니까 하는 거지. 아무나 못 온다니까.
많이 기다려야 돼요.
안 기다려도 돼요.
호떡 다섯 개 주세요, 아저씨.
예, 열 개 살 것도 아니면서 뭐 기다리냐.
얼마야, 얼마야?
천 원이에요.
어, 다섯 개.
다섯 개. 예. 그럼 구, 구워지는 대로 바로바로 입장하겠습니다.
아, 오늘 그래도 별로 그게 심하게 안, 안 밀리는 거야.
어, 현재는 심하게 안 밀려. 조금 있으면 심하게 밀려. 아주 바빠요. 지금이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는데,
하나 끝나면 하나 오고.
예, 이러, 이러면 아주 좋아요. 그런데 너무 많이 사람이 밀려버리면 부대껴. 화장실도 못 가, 담배도 못 펴, 저녁 때 밥도 못 먹어. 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여. 굶을 때가. 이것도 속도가 좀 빨리 늘어난 거예요.
사장님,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집에서 갖고 나오면 안 돼요? 여기서 나나나락 하면 안 돼요?
더 걸리지요. 더 걸려, 시간이. 여기서 하는 게 더 빠르지. 이렇게 착착착착 동그랗게 해오면은 이,
누나 서덜 붙지?
이게 반죽이 말이 안 되지. 반죽이 딱 맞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
예.
찐빵도 안 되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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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 팥빵도 안 돼요. 그건 현장에서 해야지.
아, 잘 먹었습니다.
예. 예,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단골 손님이 오셨나이다. 오늘 다섯 개짜리를 이 받아서 조금 기다리셔야 되겠다. 여기, 여기까지가 다섯 개짜리의 과정이고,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가 이제 익어가고 있고, 이거는 한번 뒤집어주고, 여기는 잼이 날 가능성이 땜빵을 약간 하고, 예.
두 개 먹을 거예요?
아, 예. <laughs> 식욕이 왕성해졌습니다. <laughs> 자, 예, 싸겠습니다. 멀리 가시나요? 여기?
아니, 멀진 않아요.
아, 예. 그럼 이렇게 담아드리면 되겠습니다. 멀리 가실 때는 진공 포장을 해서 식지 않도록 해드리는데, 이 동네에서는 이렇게 드셔도 식지 않으니까.